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척척박사 홍박사입니다. 최근에 우리 가전의 왕국 SNS와 홍박사 SNS에 주 1회 판매 달인이란 컨텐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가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이 메일로 도대체 판매 달인 뭐냐, 왜 하느냐 이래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홍박사가 판매 달인 Q&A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판매의 달인 Q&A를 진행하려다 보니까 홍박사 혼자 하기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늘 특별 게스트 전자랜드 온라인 그룹 그룹장님이신 황양하 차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차장님 본인 소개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자랜드에서 온라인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황양하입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오늘 또 시간도 없으신데 괜히 제가 시간 뺏어서 죄송합니다, 국장님.
네. 아닙니다. 예, 괜찮습니다. 예.
그러면 요즘 최근에 우리 판매 달인이라는 컨텐츠 관련해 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가끔 물어보시더라고요. 판매 달인이 뭐냐?
네. 네.
그리고 왜 하느냐 물어보는데 우리 그룹장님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판매의 달인은 전자랜드 판매 사원들에게는 새로운 꿈을, 그리고 고객님과 시청자 여러분들께는 새로운 컨텐츠를 보여드리기 위한 전자랜드 컨텐츠입니다. 저희가 전국에 있는 130개 매장에서 정말로 고객 여러분들께 친절하고 전문성을 갖춘 판매의 달인들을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30명을 후보를 추렸습니다. 이 30명의 후보자들이 매주 컨텐츠를 만들어서 매주 1회씩 컨텐츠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아, 장난이 아닙니다.
네.
그룹장님, 그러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혹시 전국 전자랜드 130개점에서 30명을 뽑았지 않습니까?
네.
혹시 그걸로 끝이 나는 겁니까? 아니면 또 다른 무언가를 준비하는 겁니까?
저희가 30명을 뽑아서 컨텐츠를 만든 다음에 그 중에서도 잘하는 베스트 10을 뽑을 겁니다.
예. 베스트 10, top 10.
예, 그래서 top 10을 뽑아서 이 top 10과 함께 정말 고객 여러분들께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컨텐츠를 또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그게 혹시 소문을 듣던 라이브, 그 이상 말하면 안 됩니까?
이게 또 오늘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예.
그죠? 아, 예. <laughs>
저희가 top 10과 함께 고객 여러분들께는 대박 혜택, 그 다음에 판매하는 분들에게는 또 새로운 시도를 해볼 수 있는 live commerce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아, 역시 live commerce.
예, 예, 예,
요즘 대세죠, live commerce. 그러면 그룹장님, 판매 달인의 top 10의 live commerce를 진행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진짜로 그 top 10 중에서 top 1이 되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예,
그러면 그 판매 달인 최고가 되는 분들에게 어떠한 혜택이 있는가요?
네. 저희가 일단 top 10에 든 사람들하고 같이 판매 달인의 live commerce를 하고 그 중에서 top 3를 뽑을 예정입니다.
예.
이 top 3 안에 들면 저희도 뭐 차, 이런 뭐, 아, 예, 예.
아, 뭐 홍차? 아, 예, 예.
어쨌든 그 이상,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의 혜택을 드리고 판매 달인들에게는 정말로 달인으로서 자부심을 느낄 수 있도록 저희가 대우를 할 예정입니다.
그 이상. 아, 홍 박사가 우리 그룹장님 이야기를 들어봤을 때는 홍차일 수도 있습니다.
네.
홍차일 수도 있는데 분명히 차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혹시나 제가 또 하나 또 의문점이 생기는 게, 전자랜드는 기업이지 않습니까, 그룹장님?
네.
그러면 우리 고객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 이런 생각할 거예요.
네.
전자랜드가 뭐 한다고 이거 만들어 가지고 뭘 한다고 이렇게 하겠느냐, 이렇게 조금 의구심을 갖는 분들도 가끔 계실 거거든요.
네. 네. 예.
그러면 전자랜드가 이 판매 달인이란 컨텐츠를 하면서 뭘 얻고 싶은 겁니까, 혹시나?
예. 고객님들 저희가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솔직하게 이야기해 주십시오.
전자랜드는 32년 동안 가전제품을 팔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그 어느 누구보다도 전자랜드만큼 가전제품을 잘하는 곳은 없다라고 자부합니다. 그런데 저희는 늘 가이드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가이드, 예.
고객님들에게 고객님이 원하는 상품이 무엇인지, 고객님의 상황에 맞는 혜택이 무엇인지를 잘 알려드리고, 고객님이 원하는 상품이라면 그 어떤 것도 선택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가이드라고 생각을 하고, 늘 전자랜드는 고객님 편에서 가이드를 해주겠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판매의 달인이라는 이 콘텐츠도 저희가 고객님들의 가이드라는 거를 잘 보여줄 수 있도록 만들려고 하고 있고, 고객님들도 어느 누구가 나의 가장 좋은 가이드인지를 골라본다라는 생각으로 봐주신다면 흥미있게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아, 근데 그룹장님, 홍 박사보다 텐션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예.
<laughs> 아, 진짜 열정이 장난이 아닙니다.
네. 예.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예.
오늘 판매 달인 Q&A를 이제 마무리할 건데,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구독자분들, 그리고 마지막 우리 제일 중요한 고객님들이 보고 계신데, 그룹장님 마지막 각오 한마디나 마무리 한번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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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제가 홍 박사랑 같이 영상을 처음 찍는데 굉장히 영광이고요.
아니, 저 그룹장님 제가 영광입니다.
아닙니다. 제가 온라인에서 마케팅을 하면서 늘 하는 멘트가 있습니다. 가전전문가 전자랜드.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가전 전문가로서 고객님들께 늘 좋은 상품, 좋은 혜택으로 다가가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저희가 만드는 판매의 달인 컨텐츠도 재밌게 봐주시고 어떤 사람이 정말 좋은 가이드인지를 눈여겨봐 주신다면 앞으로 저희 홍 박사하고 재밌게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출연해주신 우리 황양한 그룹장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도 혹시나 한 번 더, 예, 또 한 대 맞을 수도 있겠습니다.
네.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판매 달인 Q&A를 영상 컨텐츠를 한번 찍어봤는데 어떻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혹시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눌러주시면 10년 동안 행복하실 겁니다. 홍 박사는 전국 전자랜드 어딘가에 또 숨어있는 판매 달인을 찾아서 또 쭉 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 아, 선생님 잘하시는데?